어쩌다 마주친.
오빠, 이제 우리 곧 있으면 진짜 결혼하네.
그러게. 우리 이제 정말 한 가족 되는 거야?
응, 우리 이제 한 가족이야. 나도 오빠도 우리 부모님도 오빠네 부모님도.
와, 그렇게 말하니까 실감이 확 나네.
그치?
그래, 이제 정말 가족이니까 내가 더 잘할게.
나도 더 잘할게. 사랑해.
안녕하세요. 이번에 두식이랑 결혼한다는 아가씨죠?
네, 누구세요?
저 두식이 누나 되는 사람이에요.
누나요? 두식 오빠 외동인데 혹시 친척 누님이세요?
아니요, 친누나요. 아, 정확히는 이복 누나죠.
네?
역시 두식이가 전혀 얘기 안 했나 보네요.
네, 전혀요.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들어본 얘긴데 3년 넘게 만나면서도 누나 얘긴 전혀 못 들어봤어요.
뭐 그랬겠죠. 저도 그 집이랑 연 끊은 지 오래된 사람이니.
아, 네. 아, 우선 인사를 제대로 못 드려서 죄송해요. 알았으면 진작 찾아뵙고 인사를 드렸을 텐데 처음 뵙겠습니다.
나랑도 몇 살 차이 안 나는 아가씨지만 아가씨가 참 착하신 분 같네요.
감사합니다.
사실 오늘 축하해주려고 연락한 건 아니고 아가씨한테 해줄 얘기가 있어서 이렇게 연락했어요.
얘기요? 어떤 얘기를...
두식이랑 결혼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.
네?
아가씨가 그 집으로 시집가는 걸 다시 생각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.
그게 갑자기 무슨 말씀이신지 혹시 제가 모르는 두식 오빠의 문제가 있는 건가요?
두식이 본인의 문제라기보단 두식이 부모님, 그러니까 아가씨의 예비 시부모님 문제라고 말하는 게 더 맞겠네요.
시부모님 문제요? 두 분 되게 좋으신 분들인데.
그렇게 보이던가요?
네. 근데 두 분이 왜요?
저희 아버지는, 아니, 그 사람은 저희 엄마를 죽인 불륜남이에요.
네?
아가씨 시어머니 될 그 여자는 본처가 아니라는 거죠. 그 남자 본처는 저희 엄마세요.
그럼 저희 시어머님은 아버님 불륜 상대였다는 말씀이세요?
네, 두식이는 그 두 인간이 불륜으로 낳은 아이고요.
두식 오빠가요?
그 남잔 본처인 저희 엄마와 그 상간녀를 비슷한 시기에 임신시켰어요. 근데 본처인 저희 엄만 쳐다도 안 보고 상간녀랑 산부인과에 가는 쓰레기였죠.
이거 진짜 맞죠?
네, 그렇게 태어난 게 저랑 두식이에요. 저희 엄만 본처였음에도 딸을 낳았다는 이유로 집안에서 무시당하고 집안 어른들은 아들을 낳았다는 이유로 상간녀 편을 들어줬고요.
아, 어머님도 전혀 그런 분처럼 보이지 않았는데.
아무튼 저랑 엄마는 그 남자한테 철저히 버림받았어요. 둘이서 하루하루 끼니만 걱정하며 살아야 했죠.
엄마가 본인의 비참한 인생을 스스로 끝내시기 전까지요.
세상에.
그 후로 혼자 남은 저는 그 남자한테 보내졌는데 친자식임에도 그 집에서 온갖 폭력과 학대를 당하며 살아야 했어요. 공부하고 싶어도 아무 지원조차 해주지 않았고 대학교는 꿈도 꿀 수 없었죠. 성인이 돼서도 독립도 못한 채 식순이처럼 살아야 했어요. 그러다 몇 해 전에 겨우겨우 뛰쳐나와서 그때부터 연을 끊은 거고요.
아, 이런 일이 있었다니. 그리고 이게 다 진짜라니. 정말 실례되는 질문일 수도 있지만 지금 하신 말씀들 전부 믿어도 되는 거 맞죠? 정말 진짜라면 모든 내용이 저한텐 너무 충격이라.
알아요. 믿기 힘든 일이라는 거. 정 못 믿으시겠으면 두식이한테 물어보세요.
곧 있으면 결혼인데.
결혼 전이니까 아가씨도 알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어떤 사람들이랑 가족이 되는 건지는 알고 있어야죠.
어떻게 해야 되죠, 저? 저희 정말 사랑하는데. 오빠,
응?
얘기 다 들었어.
얘기? 무슨 얘기?
오빠 누나가 연락 오셨어, 나한테.
누나라니?
오빠 이복 누나.
아,
말해봐, 왜 숨겼어?
숨기다니 누가.
3년 넘게 만나왔고 이제 곧 결혼해서 한가족 될 사람한테 여태껏 한마디도 안 한 게 숨긴 게 아니면 뭔데?
그냥 굳이 말할 필요 없는 것들도 있는 거잖아.
이게 굳이 말할 필요 없을 정도의 문제야?
아니, 그래서 그런 일들이 나랑 대체 무슨 상관인 건데. 넌 나랑 사랑해서 결혼하는 거 아니야?
어쨌든 오빠 집안 문제잖아. 곧 내 가족 될 사람들 문제 아니냐고.
그래서 나한테 뭘 어떡하라는 거야. 이제 식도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내가 어떻게 할 수도 없는 문제 가지고 왜 이래 너.
나도 모르겠어.
너 혹시 지금 이 결혼 할지 말지 고민 중인 거야?
한 사람 인생이, 아니 두 사람의 인생이 완전히 파탄났어. 그중 한 사람은 죽어서 말도 못하고 남은 한 사람은 죽지 못해 하루하루 고통 속에 살고 있는데 오빠가 내 입장이라면 아무 고민이 안 될 것 같아?
잠깐만, 잠깐만. 너 지금 진심인 거지?
응, 진심이야. 나 지금 진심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모르겠어. 무엇보다 오빠 부모님 얼굴 마주할 자신도 없고
아, 제발 이러지 말자, 제발.
오빠를 정말 사랑했지만 이건 지금
뭐? 사랑했지만?
미안해. 좀 더 생각할 시간을 줘.
식장 다 잡아놓고 당장 며칠 있으면 결혼인데 이런 상황에서 무슨 시간을 어떻게 줘? 너 진짜 미쳤어?
미안해. 어느 쪽으로든 생각 정리되는 대로 연락은 꼭 할게. 미안.
자기야, 자기야, 혜진아!